안녕하십니까. 고래클럽 날인의 정영입니다. 일단 종합주가지수는 조정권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일단 7월 8일 정도, 7월 초순 정도 되면은 어떤 방향성을 잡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자, 강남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MTNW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지수는 뭐 소폭의 등락을 거듭하면서 횡보를 보이는 모습이지만 테마주들의 움직임은 아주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어떤 주목할 만한 테마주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지우 전문가님.
예, 안녕하십니까. MTNW 공명 정주입니다. 이제 글로벌 추가 부양 정책 또 기대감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역시 통화 정책과 재정 부양 정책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지정학적 우려감, 정치적인 우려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지만 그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는 부분 꼭 명심하면서 투자 이어나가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일단 종합주가지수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행보 등락형. 보통 이제 지난달 6월 8일 고점으로부터 7월 8일이면 고래 기법상으로 한 달, 한 달 만에 갈 것이냐, 3개월 만에 갈 것이냐, 고래기법 파동이죠. 1, 3, 5, 7, 9, 11. 자, 현재는 조정을 잘 받고 있습니다. 크게 떨어지면은 또 크게 폭등하고 행보 등락. 추세는 우위로 전환된 상태, 또 이전 저점은 안 깨진 상태, 투자 심리는 살아있는 상태. 그래서 이런 쪽에는 행보 등락에서는 테마 장세, 종목 장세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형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현재 이번 주, 오늘 또 어저께부터 시작되죠. 이 5주선이 일단은 붕괴되려고 하다 회복하고 있지만 이 상단 추세는 저항대 월봉 이제 내일서부터 7월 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재 보면은 3개월 연속 올라온 상태에서 7월 달에 7, 8월 5개월까지 연속으로 갈 거냐 아니면 다음 달부터 조정에 들어갈 것이냐. 그래서 항상 일봉했습니다. 2030포인트대가 붕괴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것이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할 것이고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은 경계는 계속하면서 테마 종목 장세에 초점을 맞추자. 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5선이 붕괴 회복하지 못한 상태, 그렇지만 추세는 살아있는 상태, 심리도 살아있는 상태, 그렇지만 갑자기 붕괴된다면 693포인트대가 지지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주어집니다. 자, 강남 교수님.
일단 이 장기적인 상승 랠리 안에서 단기적인 조정의 여지가 있는 자리에 들어가다 보니까 우왕좌왕을 하는 거죠. 아, 밀리긴 밀려야 되는데 근데 또 가기는 가야 되는데 이게 양쪽 다 열려있다 보니까 조정에 대비를 했는데 다시 올라가고 올라갈 것 같은데 다시 떨어지고 왔다 갔다 횡보. 그러니까 단기적인 어떤 등락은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 방향 11월까지는 우리가 장기적 흐름은 긍정적으로 봅니다. 일단 오늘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 하락에서도 하락 때문에 4,100조 원에 대한 추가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증시 긍정적 어떤 발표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추가적인 부양 정책이 나오는 과정에서 증시 어떤 급격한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 봅니다. 자꾸 뭐 2차 그 코로나에 대한 확산 가능성이 자꾸 얘기 나오는데 근데 미증시 그렇게 예전에 3월 달처럼 그런 확산되면서 막 폭락하고 있지는 않죠. 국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우려감이 있다는 얘기는 자꾸 하고 있지만 그것은 조정의 빌미가 되는 것으로 보이고 지금은 우리가 정상적인 투자 개념으로 볼 수 있는 시점인데요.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스닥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22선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상승에 대한 여지를 보시고 단기적 반락 여지를 볼 수 있는 기준점이 22선이에요. 다만 이제 그 붕괴됐다 해가지고 뭐 현금을 늘리고 뭐 주식의 지수가 떨어지고 꼭 그렇지도 않고 일부 지수가 빠진다 하더라도 11월까지의 기본적 방향 상승장에 대한 초점 맞추는 전략으로서 현금 비중을 일부 정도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매매를 하면 되는 거지, 22선 내려갔으면 현금을 좀 늘리고 올라가면 주식을 더 늘려가지고 조절하면서 11월까지는 투자의 개념으로 계속 방향 잡는 건 좋습니다. 3월 개월 연속적 상승에 따라서 승부로는 조정의 성격으로 이해하시면서 조정 시에는 또 한 번의 매수의 기회 활용을 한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정지우 전문가님.
예, 일단 무엇보다 이제 코스닥 종합주가지수 이제 721선을 돌파 지지받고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늘 일단은 이제 홍콩 특별지위를 이제 박탈했다, 홍콩 이제 보안법 통과가 됐다, 이 가결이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신종 새로운 바이러스가 이제 출몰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면서 오늘 오후장에 밀렸는데요. 뭐 크게 뭐 대형 악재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만큼 중국 증시가 홍콩 증시와 같이 흔들리지 않았죠. 그만큼 결국에는 앞으로 중요한 부분은 추가 부양 정책, 통화 정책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미국 같은 경우가 드디어 이제 회사채 매입을 시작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미증시가 급등 양상이 나타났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가가 강세 흐름이 전개됐는데요. 일단 글로벌 증시 이제 오늘부터 좀 투심이 개선세가 이뤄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신종 바이러스 이 부분은 역시 시장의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 중국의 제조업 지표가 이제 확장 국면으로 돌아서기 시작을 했죠. 50 이상으로 넘어섰기 때문에 확장 국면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중국 모멘텀이 있는 한한령 해제 기대감 때문에 화장품과 엔터 업종이 이제 들썩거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만큼 중국이 상대적으로 앞으로도 미국보다도 미 증시보다도 상대적으로 좀 과열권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이 또 주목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의 뭐 중국 같은 경우 인프라 투자에 5년간 8천조 원의 투자, 거대 자금이 투자가 이뤄진다라고 하죠. 그만큼 앞으로 중국 모멘텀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파월 의장, 므누신 재무장관이 역시 미국 의회에서 증언이 나올 예정이다 보니까 추가 부양을 시사하는 발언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 다시 이제 미증시가 상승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유동성 장세 끝나지 않았다라는 관점에서 여름철까지 좀 더 이제 증시의 상승세를 노리면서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전략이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나린님.
네. 종합주가지수가 제가 항상 평상시 언급하는 저항대 2151p대 이것이 항상 저항받으면서 추가 하락에 일단은 경계를 해결은 해야 될 것 같지만 횡보 등락형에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제 보시죠. 자, 일단 현재 범양 건영을 볼까요? 자, 지수가 횡보 등락을 보일 적에 항상 테마 종목 상세가 아주 활발하기 때문에 시세도 많이 납니다. 그중에서 범양건영 같은 경우를 보면은 항상 거래, 수급이 늘어나면서 지지선이죠. 721선대에서 지지를 받고 대기매물 소화를 잘 해준 모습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투자심리 3박자가 잘 맞는 상태, 또 단기 지표 매수 신호와 함께 고래방이 오히려 다 잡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단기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보시는 것이 제일 좋겠고, 월봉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저 밑에 침체권은 이제 막 돌파 시도하는데 대략으로 된다. 종가 3270원을 완전히 돌파되었다. 이럴 적에는 계속해서 장기 일봉이나 주봉이나 월봉이나 장기 5일선 매매가 제일 좋고 신고가 패턴으로 계속 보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한 종목 더 볼까요? 자, 현재 또 초록뱀이라는 것이 있네요. 자, 요쪽도 마찬가지입니다. 722선 지지를 잘 받고 추세 전환 거래가 늘고 있죠. 역시 이제 한한령 기대에 힘입어 갖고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도 밑에 보면 고래방이 다 잡히고 단기 지표가 매수 신호와 함께 거래가 연속 증가, 대기매물대 돌파 시도를 할 적에 거래가 연속 증가 현상을 보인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지만 감소세를 보이고 올라갈 때는 물량을 소화하고 추가 상승세 신고가 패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봉, 주봉 다 좋지만 주봉 상태 기준점 볼 적에 N자 패턴이죠. 이번 주 5주선을 회복, 다음 주 지지를 받고 점진적 상승세 금방 올라가는 것이 점진적 상승세에 초점을 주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마치고요. 한 말씀 하시죠.
네, 저는 스페코, 빅텍, 휴니드 세 가지 방산주 한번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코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코 같은 경우에는 대량 거래가 일봉상에서 6월 19일 날 터트리면서 대응봉이 나오면서 이미 상투를 시현했고 상승파의 밑으로까지 하락할 정도로 주가의 움직임이 지금 가파르게 최근에 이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상투 찍고 이미 상승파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시세가 끝났다고 보고 있고요. 또한 빅텍까지 보시게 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 파동의 폭 자체가 과하게 떨어짐에 따라서 거래가 터지는 음봉이 나옴에 따라 이미 하락에 대한 전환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죠. 월봉도 대량 거래 최고로 터지면서 약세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재차 상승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휴니드 마찬가지로 위에 꼬리가 엄청난 거래가 터짐에 따라서 거래가 늘어났기 때문에 일봉 차트 이렇게 산을 그렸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산을 그리고 나면 일단 상투를 찍었다. 그렇다 한다면 반대적 개념에서 대아티아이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적으로 남북경협주의 대아티아이는 이제 거꾸로 그동안 못 갔던 종목이었죠. 이제까지 빅텍이 올라갔지만 이제 대아티아이가 그동안에 하락세가 나오다가 거꾸로 이제 빅텍이 내려가면서 거꾸로 남북경협주가 올라가는 모습. 남북경협주 쪽에서도 이제 앞으로 이제 긍정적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 뉴스가 나왔죠. 비건에 대한 방안, 비핵화에 대한 협상, 돌파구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존재한다. 그래서 철도 신호에 대한 제어 시스템 및 공급을 주 사업을 하고 있는 요 대아티아이가 보통 남북경협주의 대표적인 종목으로 많이 부각되고 있고요. 근데 꼭 남북경협이 아니어도 우리나라 GTX 사업이라든가 동해안 철도 사업 이런 대규모 SOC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는 흐름 속에서 국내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한 SOC 투자의 또 수혜주로 볼 수 있는 만큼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 그런 흐름 속에 남북경협주에 대한 긍정적 흐름으로서 강세 흐름을 보일 거로 기대를 하고 있고 꼭 북한은 벼랑 끝까지 와서 호재를 내보내기 때문에 항상 이 대북주를 매매할 때는 남북경협주죠. 주가가 이렇게 쫙 내려가고 벼랑 끝에서 전환하는 시점, 바로 이제 저번 달에 조정받을 때 거래가 없었죠. 눌러주고 첫 번째 돌파는 이번 달 자체가 매수의 포인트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5개월 이평선에 대한 지속에서는 상승에 대한 대비 전략 가시면서 조정시마다 매수 마인드 접근하신다고 한다면 좋은 결과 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정지우 전문가님.
예, 최근 들어 이제 오늘부터죠. 한한령 해제 기대감 때문에 엔터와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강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종목이 YG 플러스이죠. 일단 이틀 연속 상한가를 시현하면서 주도주 관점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전일이죠. 아래꼬리 대항선 강세 일봉과 함께 첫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눈에 띄는 부분이 역시 721선을 돌파 지지받고 가는 흐름이었었죠. 그리고 나서부터 아래꼬리 대항선, 오늘 대량 거래 시험과 함께 아래꼬리 대항선 단기 이제 과열 신호가 좀 나오긴 했는데요. 그만큼 이제 최근 들어 이제 블랙핑크의 인기, 컴백과 함께 핫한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앞으로 지드래곤 같은 경우에도 중국 쪽에 또 이제 광고를 찍다 보니까 기대감이 확대되고 있죠. 이 YG플러스가 이제 YG그룹에서 음원 유통 사업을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직수혜주 관점에서 좀 볼 수 있는 또 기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일단 이 YG플러스 같은 경우 어차피 이제 하반기 시진핑 주석이 또 방한, 또 기대감도 남아있다 보니까 뭐 아직까지는 재료는 끝나지 않았다는 관점에서 볼 수 있지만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면 경고 종목도 지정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올라갈 때 추격 매수보다는 향후에 또 5일선 근접 시 조정을 받게 되면 저가 매수 또 기회를 노려보는 전략이 유리할 것 같고요. 그 이유가 아직까지 월봉 차트를 봤을 때는 꼭대기 관점에서 볼 수는 없겠죠. 이제 장기 60개월 이평선 돌파와 함께 사상 최대 거래량이 시현되면서 이제 막 MACD가 상승 기조로 전환되기 직전이고 아직 투자 심리도가 과열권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버릴 만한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꾸준히 하반기까지 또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면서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추격하지 마시고 일단은 매매 전략을 또 이어나가시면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내일은 시가 이상 고점 매도 이후 5일선 근접 시 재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전략이 유리할 것 같고요. 신규 매수를 다시 이제 진입하고 싶다. 그럼 5일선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일단 5일선 근접 시 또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리고 한 손절가를 짧게 잡고 또 접근하는 방법은 또 유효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 관련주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YG플러스 여기까지 설명은 마치고요. 제가 두 번째로 설명드릴 종목은요. 이 큐브엔터라는 종목인데요. 이 큐브엔터 같은 경우가 최근 들어 이제 걸그룹 가수 중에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가 역시 빌보드 차트에도 또 이제 랭크됐고 뭐 세계 아이튠즈 차트에도 1위를 기록하는 부분이 나타나다 보니까 뭐 앨범 판매량도 지금 뭐 15만 장 뭐 이 정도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최근 들어 좀 핫한 가수다 보니까 이 큐브엔터도 중국 쪽의 재료가 또 있죠. 무엇보다 이제 중국 최대 음원 플랫폼 왕이진 뮤직과 독점적으로 제휴를 하면서 앞으로 중국 쪽에 역시 음원 유통 사업도 역시 활발하게 또 이뤄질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 이 기업 같은 경우 2분기에 대표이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사주조합 대상으로 해서 3자 배정 유상증자가 들어왔다는 부분이 역시 또 긍정적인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항상 어떤 기업을 볼 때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3자 배정 유증이 들어온다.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신뢰할 만하죠, 수급이. 그래서 일단 이 종목 앞으로도 이 걸그룹 여자아이들 글로벌 진출을 이제 미국 쪽에 본격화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일단 또 이제 중국발 수혜주 관점에서 있는 기업 중에선 큐브엔터 같은 기업들도 주목할 만한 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투자 심리도 같은 경우도 이제 50까지 올라와 있고요. 침체권에서 벗어나고 있죠. 이제 장기 평선, 20개월의 평선을 돌파하고 안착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일봉 차트를 봤을 때는 이제 21선 돌파가 막 이뤄지고 있죠. 그래서 21선 돌파 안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추가 반등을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61선 부근이 최근 들어 이제 지지권으로 작용을 했죠. 그래서 61선 가격대 같은 경우가 3,635원입니다. 그 라인대를 지지권으로 보고 매매 전략을 이어나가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큐브엔터 같은 경우 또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오늘은 좀 중국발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VTGMP라는 종목이죠. 이 기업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이제 화장품 이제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작년도부터 해서 특히 이제 올해 1분기, 올해 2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이 상당히 나오고 있는데요. 이 721선 부근까지 이제 내려왔습니다. 721선 부근까지 내려온 다음에 여기 부근에서 5일선 회복할 때, 그럴 때가 이제 중요하죠. 2020년도 3월 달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지금 이제 6월 달, 7월 달에도 이제 721선을 찍고 5일선 다시 회복되고 있죠. 이 기업 같은 경우가 일단은 이제 대표 제품이 이제 1억 개의 판매량을 돌파했다. 이 화장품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티몰 온라인, 중국 온라인 몰에서도 그만큼 이제 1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판매량이 또 늘어나고 있는 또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무엇보다 이제 자회사 케이블리 같은 경우 알리바바랑 전략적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다는 부분이 앞으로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역시 화장품과 미디어 관련주로 같이 볼 수 있는 기업으로 앞으로 이제 또 제품 중에서도요, 국내 최초로 열접착 항균 필름을 개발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해외 쪽에서 수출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 이런 기사도 한번 나왔던 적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실적 개선세와 함께 일단 이 종목도 대표이사가 작년도에 9,000원대 부근에서 매수가 좀 들어왔었고요. 이 기업도 우리 사주조합 대상으로 해서 8,600원대에서 역시 30억 가까이 매수가 또 3자 배정 유증으로 들어왔다는 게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죠. 어떻게 보면 취지는 이렇죠. 직원들을 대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유증, 3자 배정 유증 권리를 줬다. 8,600원이 일단 회사는 싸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거기에 이제 30억 직원들이 이제 우리 사주조합 대상으로 해서 유증에 성공했다는 부분은 역시 직원들의 좀 믿음도 강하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역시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721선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721선 매매를 이어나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 위에 고점 부근이죠. 11,000원대 부근 역시 저항권으로 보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 라인대가 월봉상, 일봉상 11,000원대 중후반대에서 2020년도 때부터 강력한 저항권으로 작용했죠. 그래서 그 부분은 앞으로 돌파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강낙하 교수님.
네, 다음 종목은 이제 남화토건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향후에 이제 미국 대선 이후에는 우리나라도 대선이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흐름의 어떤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고 거기에 따라 시장의 분위기도 정책 테마주, 정치 테마주 쪽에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남아통원의 이낙연 정책의 하나의 어떤 방향성이 바로 경기 부양의 대규모 SOC 투자라고 밝혔죠. 디지털 뉴딜 정책의 현 정부, 문재인 정부의 맥락도 같이 하고 있지만 그 외에도 건설 쪽의 경기 부양도 같이 해줘야 경기가 전통적으로는 경기 살리는 것이 기본적으로 건설 경기 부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정책적으로 내걸었기 때문에 현재 일단 지지율 1위로 조사 결과 항상 나오고 있는 이낙연 관련주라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에 대한 관심도가 그래도 꾸준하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과거의 정치 테마주의 움직임이 남선알미늄의 그 바닥에서부터의 몇 배가 가는 8배가 일단 올라갔죠. 통계가 일단 수치가 올라갔고요. 이거는 이제 5,000원 정도를 이제 봤을 때 5,000원대, 4,000원대, 평균적으로 5,000원대가 이제 2018년도 본격적인 급등이 나왔으니까 그때 기준에 5,000원대 기준 봤을 때는 뭐 한 4배 정도, 5배 좀 안 되죠. 4배 정도 올라왔죠. 근데 이제 몇 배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거래량 자체가 감소 추이 속에서 신고가 패턴을 그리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갈수록 고점을 계속 갱신하면서 올라가는 것이 이런 정치 테마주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5개월 이동평균선에 대한 지지만 보인다 한다면 장기적인 월봉에 신고가에 초점 맞추는 전략으로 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이런 어떤 테마주의 움직임, 바로 지수가 탄력이 둔할 때 정치 테마주 혹은 뭐 대북 테마주 이런 것들이 지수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나름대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시기에서는 이런 어떤 관심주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단점은 주봉 차트에서 이런 보조 지표가 과열권에 놓여있기 때문에 중간에 쉬어가는 조정도 나타날 수 있겠죠. 짧게 본다면 21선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단기적인 등락도 있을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하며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나네 대표님.
네. 일단 주식이라고 하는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것이 거래량이죠. 그다음에 위치, 바닥의 관점에서 보는 것인데, 자, 마지막으로 넥스트 비트를 좀 볼까요? 자, 주식은 항상 애바닥을 시원하고 이 애바닥에서는 주식이 안 가죠. 항상 쌍바닥, 쓰리바닥. 자, 근데 이 바닥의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아무 때나 바닥바닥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체권 바닥은 진정한 바닥이 아니고요. 721선을 지지받고 우상향으로 전환될 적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지금이 우상향 삼중 바닥을 시현하는 과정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오늘 추세가 전환되죠. 내일 5일선 안착 현상을 보인다라고 하면 역시 긍정적 관점 보시기 바라고, 일봉은 단기로 보는 것이고 주봉은 중기로 보는 것인데 지금 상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월봉 상태를 보시게 되면 우하향 추세를 돌파, 지지를 받는 상태. 그래서 지금 뭐 나빠 보이질 않네요. 근데 추세를 돌파한다라고 하는 경우는 어차피 간다는 개념이고, 그래서 현재 상태는 돌파 시도할 때는 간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추격매수 하는 것이라 떨어질 적에 저가 매수 전략을 펼치기 바라고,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이 내일서부터 7월 달에 들어가기 때문에 지난달 대량으로 된 날 종가를 돌파, 회복, 지지를 받을 적에 7, 8월 달까지 행보 등을 보이면서 연말 연초까지 길게 보시는 전략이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단지 이제 손절 라인 때는 항상 우리가 이 일봉에서 잡아야 되겠죠. 이전 저점과 이전 저점 하단 추세가 붕괴되지 않는 상태에서 손절가를 잡으시는 것이고 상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한 말씀 하시죠.
예, 노란톡에서 이제 MTNW, 꼭 MTNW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MTNW 공명정주 입력하시면 무료 입장이 또 가능하고요. 저는 채팅방만 운영하고요. 채널 같은 경우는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1대1 상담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간혹가다 있다는 이제 얘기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방송이 끝나고 나서 지금 MTNW에서 공개 방송을 통해서 역시 중국에 대한 이제 앞으로 투자 전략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기 때문에 자세히 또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강남큰손님.
예, 노란톡 역시 MTNW를 꼭 넣으셔야 돼요. 강남큰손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방송 끝나고 나면 22시 오늘 저녁 방송에 MTNW에서 공개 방송하니까 다 들어오시게 되면 현재 대북주 많이 관심도가 많을 텐데 다시 한번 자세한 어떤 분석과 함께 과연 남북경협주가 대박주인가 쪽박주인가 이런 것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 특별하게 내일 장중에 공개 방송을 제가 할 거니까요. 꼭 입장하시면서 MTNW에서 무료로 정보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나린이 전문가님.
네. 날인의 정해영 이 이름을 갖다가 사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칭 그거 굉장히 조심하세요. 문자 메시지 막 오거나 그런 거, 또 각종 사이트나 이런 데 굉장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비가 많이 오죠. 또 비 올 적에 또 호우주의보, 또 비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